안녕하세요. 삼보수삭 해볼남입니다. 오늘은 auto hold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Auto hold 작동시키는 법은 auto hold 버튼이 있거든요. 요거를 누르시면은 계기판에 auto hold라는 표시가 뜹니다. Auto hold 이 하얀색으로 표시될 때는 비활성화된 거고, 활성화되면은 초록색으로 변합니다. Auto hold는 D 드라이브로 주행 중일 때 어, 신호등이나 이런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도 발을 떼도 차가 그대로 멈춰져 있는 기능을 하는 버튼입니다. Auto hold 실행해 보겠습니다. 저렇게 초록색이 나오면 활성화 됐거든요. 자, 이렇게 주행을 하다가 저 앞에 보면은 신호등이 있거든요. 지금 D 모드 브레이크를 밟고 있잖아요. 그런데 auto hold가 지금 활성되어 있으니까 이 브레이크를 발을 떼어도 됩니다. 차가 나가지 않고 정지 상태에 있습니다. 그리고 출발하고 싶으면은 엑셀레터를 밟으면은 다시 D 모드로 주행을 하게 됩니다. 너무 편리합니다. Auto hold의 가장 좋은 점은 차가 많이 밀렸을 때 섰다 갔다 할 때 그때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때 참 유용합니다. 편하거든요. 브레이크에 발을 떼도. 어떤 식으로냐면은 차가 만약에 이렇게 정차가 됐을 때 서야 될 때 브레이크에 발을 떼도 돼요. 그리고 앞차가 만약에 다시 출발한다고 할 때 엑셀레터에 발을 올리면은 다시 출발하거든요. 그러면은 비활성화되고, 차가 있다고 생각했을 때 브레이크 밟으면은 활성화가 되면서 발을 떼도 돼요. 브레이크에. 그럼 또 편안하게 있다가 또 출발할 때 또 엑셀레터 밟으면 또 출발이 되고, 이때가 또 제일 좋은 점이거든요. 그 다음에 오르막길에 참 좋아요. 이렇게 오르막길에서 auto hold 기능이 참 좋거든요. 이렇게 오르막길에서 뭐 차가 밀려서 이렇게 서야 될 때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브레이크를 떼도 차가 움직이질 않습니다. 그리고 출발할 때 엑셀레이터를 밟으면은 부드럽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. 해볼남이었습니다. 안전운행하십시오.